집에 있는 어떤 세제든 넣고 쏘십시오. 쫀득하게 달라붙는 버블 폭탄! 악어 버블이라 초강력 찰떡 부착으로 때를 서서히 분해 녹여주니까 문지르거나 솔질할 필요 없이 청소 끝! 일반 거품 세제와 달리 흘러내림 없는 찰떡 거품! 악어처럼 강력하게 펌프에 의해 거품 생성! 압력이 생기면서 강하게 분사! 때를 분해 녹여주는 효과! 그래서 이름도 악어버블 핵트건! 힘든 수세미질 NO! 주방 세제만 넣으면 까맣게 탄 자국을 귀신같이 없애주고 싱크대 위 기름때 뿌리고 행주로 닦기만 해도 반짝반짝! 말라붙은 음식물 찌꺼기도 악어 버블 뿌리고 물로 헹구면 설거지 끝! 좁은 펜슬 노즐로 틈새 속 깊은 곳까지 연속 분사 기능으로 넓고 큰 면적도 빠르고 쉽게! 힘든 솔질, 팔다리 아픈 청소도 NO! 다용도 세제를 넣으면 닦기 힘든 야외 의자, 테이블도 뿌려둔 다음 물만 뿌리면 세척 끝! 반짝반짝! 지저분한 테라스 청소는 물론 악어 버블 뿌리고 물로 싹! 캠핑 텐트도 악어 버블로 청소 끝! 곰팡이 세제만 넣으면 악어 버블이 나와 욕실 벽에 핀 곰팡이, 실리콘에 핀 곰팡이도, 벽에 핀 곰팡이도 싹싹싹! 전문 청소 방역업체 전문가도 인정! 건이 약하고 분사력도 적은 저가와 달리 악어 버블 핵트건은 분사량이 다르고 분사힘이 다르고 거품의 질도 up, up, up! 오염된 유리창, 창틀에도 악어 버블! 더러워진 실내화, 등산화에도 악어 버블로 쫙! 물로 닦아만 주면 끝! 세차 시 악어 버블만 뿌려두면 때가 저절로 녹아 물로 싹! 아이들 붕붕카, 싱싱이도 말끔 개운 버블 세척! 캠핑 그릴, 불판도 힘든 세척 대신 악어 버블만 뿌려두면 설거지 끝! 바디워시를 넣으면 어린이 목욕 버블놀이도 즐겁게! 하나, 어떤 세제든 초강력 악어 버블! 팍팍 문지르느라 힘든 청소 NO! 쫀득하게 달라붙는 버블 폭탄! 악어 버블이라 초강력 찰떡 부착으로 때를 서서히 분해 녹여주니까 문지르거나 솔질할 필요 없이 저절로 악어처럼 강력하게 펌프에 의해 거품 생성! 압력이 생기면서 강하게 분사! 때를 분해 녹여주는 효과! 그래서 이름도 악어 버블 핵트건! 좁은 펜슬 노즐로 틈새 속 깊은 곳까지 강하게 분사!
연속 분사 기능으로 넓고 큰 면적도 빠르고 쉽게 오케이. 둘, 때를 가리지 않는 악어 버블. 싱크대 위 기름때를 녹여버리니까 싹 깨끗하게. 말라붙은 음식물 찌꺼기도 악어 버블이 녹여버리니까 물로 헹구면 설거지 끝! 물때 낀 욕조도 악어 버블 뿌려뒀다가 물만 뿌리면 청소 끝! 지저분한 변기에도 악어 버블을 뿌려두고 물로 헹구면 청소 완료! 닦기 힘든 야외 의자, 테이블도 뿌려둔 다음 물만 뿌리면 세척 끝! 욕실 벽에 핀 곰팡이, 실리콘에 핀 곰팡이도, 벽에 핀 곰팡이도 싹싹싹! 세제가 아닌 물을 넣으면 화분, 정원 관리할 때도 오케이! 셋! 차량 없어 어디서나 악어 버블! 보십시오. 완전히 떡된 기름때. 악어 버블을 뿌려두고 물만 뿌리면 완전히 녹여버리는 효과. 때가 사이사이 낀 타이어, 휠 청소에도 차 전체를 순식간에 악어 버블로 뒤덮어 닦아만 내면 세차 완료. 시골집 농기구 청소할 때도 순식간에 빠르고 쉽게. 건물 외벽 청소도 버블로 손쉽게 싹! 어린이들 놀이치, 놀이기구도 순식간에 세척 완료. 더러운 자전거도 빠르게 새 것처럼. 스쿠터나 오토바이도 늘 깨끗하게 간편 세척. 기름때 지워지지 않는 치킨집, 끈적거리는 음식점, 카페 바닥과 벽, 업소에서도 꼭 필요한 악어 버블 핵트건.
끈적거리는 바닥도 버블만 뿌려주면 때를 알아서 녹여주니까 뽀득뽀득 진짜 기분 좋아요.
솔, 고무장갑, 수세미 모두 필요없다. 이젠 단 하나, 악어 버블 핵트건. 청소 혁명 악어 버블 핵트건. 특별 상품 강한 물줄기, 물 분사건까지 더. 기적 특가 29,800원. 잠깐, 딱 2만원 추가 시 핵트건 한 세트, 한 세트 더, 두 세트, 두 세트 구매해서 주방용 하나, 욕실용 하나, 아이 목욕용 하나, 캠핑용 하나, 우리 집에 하나, 부모님 댁에 하나. 다양하게 마음껏 써보세요. 빨리 주문하세요.